읽어보면 전체적으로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쉽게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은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에스겔에게 나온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그들은 유다와 특히 예루살렘 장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에스겔에게 묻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에스겔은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엄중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에스겔은 그들의 마음과 행위로 우상을 섬긴 사실을 십사 장에서 두 장로에게 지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는 것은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거나 범죄치 않게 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크신 계획을 가지고 그들을 멸망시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십 절까지에서 그들의 우상숭배를 책망하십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몇몇 이스라엘 장로들이 내 앞에 나와 앉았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이 사람들은 마음속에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악하고 걸림돌이 되는 것을 앞에 놓고 절하는 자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내게 찾아온다고 내가 만나줄 수 있겠느냐? 아멘. 사 절부터 팔 절까지를 계속해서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그 마음속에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악하고 걸림돌이 되는 것들을 만들어 섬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예언자를 찾아가면 나 여호와가 그런 사람에게 반드시 대답해 주겠다. 그가 큰 우상을 섬겼으므로 내가 그를 죽일 것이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나를 버리고 온갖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회개하여라. 우상 섬기는 일에서 돌아서라. 내가 미워하는 모든 일을 멀리하여라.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스라엘에 사는 외국인 가운데 나를 저버리고 그 마음에 우상을 섬기기를 좋아하며 악한 것으로 걸림돌을 만들어 섬기는 사람이 내 뜻을 물으려고 예언자를 찾아가면 나 여호와가 몸소 대답해 주겠다. 내가 그를 저버려 후대를 위한 표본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겠다. 내가 그를 내 백성 가운데서 없애버릴 것이니 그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나온 이스라엘의 두어 장로들에게 우상숭배의 정도에 따라 보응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했던 그들을 대적하시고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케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곧 그들의 욕심을 따라 파멸에 이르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책망을 듣게 된 이유는 자기 우상을 마음에 섬겼기 때문으로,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행위 이전에 마음을, 마음에 가지고 있는 생각과 태도, 중심에 대한 기적입니다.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는 거예요. 중심이 세상에 있는 거예요. 중심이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중심이 욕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중심을 세상에 두는 사람, 중심을 자기에게 두는 사람, 중심을 자기 욕심에게 두는 사람을 이렇게 크게 책망하신다. 자, 장로들이 물으러 온다고 하자 내가 그들을 만나 주겠느냐? 백성들이 물으러 온다고 하자 내가 그들을 만나 주겠느냐? 내가 만나주면 이렇게 말할 것이다. 반드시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책망을 듣게 된 이유는 죄악의 그치는 것들을 그들 앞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산 모든 결과가 죄요. 그것이 그들 자신을 빠뜨리는 함정이 되었다, 올무가 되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러한 태도와 생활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말씀을 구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겉과 속이 다른 모습, 그런 참된 신앙의 모습이 없는 모든 행위에 따라서 대하여서는 분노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언자는 이러한 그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회개하여라, 돌아서라, 나에게로 마음을 향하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그들의 책망을 끝맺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어떤 예언자가 유혹을 받아 예언하면 그것은 나 여호와가 그를 유혹하여 예언하게 한 것이다. 내가 내 능력으로 그를 쳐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없애버릴 것이다. 예언자에게 묻는 사람이나 예언자나 모두 죄가 같으므로 둘 다 자기 죄값을 받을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예언자라고 하면 에스겔처럼 바르게 예언해야만 한다라는 말입니다. 두어 장로가 왔다고 해서, 백성들이 왔다고 해서 그들의 비위를 맞춰주는 사람이 예언자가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자가 바른 예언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십사 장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는 성경 구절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죽일 것이다, 그들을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렇게 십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요점은 이렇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하려고 그들을 매로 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진노하시는 이유와 목적과 심판하시는 의미를 읽었던 십일 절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진노하사 심판하심으로 다시는 미혹을 받아 하나님을 떠나거나 범죄함으로 그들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시려는 의도를 갖고 계셨습니다. 또한 그렇게 해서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고 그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두 가지 의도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기 백성을 그토록 다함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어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일 절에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면서 오늘 십일 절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느끼면 이 절에 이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아멘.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멸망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에서는 피할 수 없는 멸망에 대해서 선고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네 개의 문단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 가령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십사 절에 보니까 비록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삼 절, 십사 절에는 기근의 재앙을 내리겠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사나운 짐승의 재앙을 내리겠다. 십오 절에 가령, 십육 절에 비록, 그리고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칼이 그 땅에 임하는 심판을 내리겠다. 그리고 십칠 절에 가령, 십팔 절에 비록, 끝마치는 말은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구 절, 이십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그리고 십구 절 가령, 이십 절 비록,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가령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언자를 말하고 있고요. 비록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믿음을 지켰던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딱 두 절, 세 절씩 이렇게 대비시켜서 네 가지 재앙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인자야로 시작해서 바로 뒤에 가령이라고 시작합니다. 십사 절은 비록이라는 말이 먼저 등장하고 모든 문단에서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는 후렴 문구로 끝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심판은 뭐였습니까? 기근이었습니다. 인자야, 인자야, 내가 그 손을 그 위에 펴서 그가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은 사나운 짐승입니다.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게 못한다, 그렇게 가정해보자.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세 번째 재앙은 칼입니다. 가령 내가 칼을 그 땅에 임하게 하고 명령하기를 비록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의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니라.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심판은 전염병입니다. 가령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아 사람의 모든 생명을 끊어버린다고 하자. 비록 노아와 다니엘과 욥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 자신만 건져낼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노아와 다니엘과 욥이 나쁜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에게 임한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들이 있을지라도 나는 이들이 우상을 섬기고 마음으로 나를 떠나서 나를 쫓지 않고 세상을 쫓는 모습을 보고 나 스스로가 그들을 용납할 수 없다. 왜? 왜 용납할 수 없습니까? 미워서요? 아닙니다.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은요, 의롭지 못한 사람은 한 사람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결코 의로운 자를 심판하시어 멸망시키지는 않습니다. 세 사람, 그 사람은 절대로 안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따르지 않은 그 자녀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여러분, 이건 무엇을 상징합니까? 유대인들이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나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비껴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가령 내가 그 땅에 기근을 내리고 내가 그 땅에 칼을 내리고 내가 그 땅에 전염병을 내린다고 하자. 그들은 다 멸망당할 것이다. 한 사람도 안 남는다. 비록 거기에 의인이 세 사람 있었다고 하면 이 의인 세 사람만 살아남을 것이요, 나머지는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누구든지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대일의 관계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 신학적인 유지는 그대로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한 가정에 누가 한 사람이 잘 믿는다고 가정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한 사람 믿는 사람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도 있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다른 모든 사람들은 가령 다른 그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의 저주가 온다고 생각해보자. 비록 그 가문 가운데 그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 잘 믿는다 할지라도 그 한 사람만 구원받을 것이요, 나머지 다른 사람들은 다 멸망을 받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바로 이것을 오늘 십사 장에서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십사 장의 결론적인 말씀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의미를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런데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참 마음이 약하신 것 같아요. 마음속에 있는 것을 표현할 때는 야, 가령 노아 같은 사람, 다니엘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만 구원받고 그들의 자녀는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그 가운데 자녀 가운데 조그마한 믿음이 있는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부모 입장에서는 죽은 줄 알았는데 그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다 살려놓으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뭘 받을 것이다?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다 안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리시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일을 하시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혹시나 예수 잘 안 믿고 하나님을 버리면서 세상 가운데 있는 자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노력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해 주실 것이다. 그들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홉 시 반부터 이제 텃밭 농사하기 위해서 이제 밭을 겨우내 우리가 잘 묵혀두고 거름을 주었던 밭을 이제 갈아엎고 로타리를 칠 겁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오늘도 변함없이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노아처럼 다니엘처럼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물으려고 나아가기 전에 우리 스스로가 믿음 안에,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두 손 들고 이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복과 원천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받은 복을 세상에 잘 유통시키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